안녕하세요. 저는 남사초등학교 교사 이주연입니다. 저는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도형으로 집 만들기를 주제로 메이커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한 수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수업은 2학년 수학과 여러 가지 도형 단원과 국어과 마음을 나누어요 단원을 통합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 학습 목표는 인물의 마음을 이해하며 여러 가지 도형으로 나만의 집을 상상하고 만들 수 있다 로 설정하였으며, 창의성을 중심으로 배려와 의사소통 역량을 기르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교수학습 과정안을 보시면 동기유발에서 집을 지어요 이야기책을 함께 읽고 시작합니다. 코끼리가 여러 가지 도형으로 집을 짓던 중에 폭우가 쏟아져서 집이 무너져 버립니다. 집이 무너진 코끼리를 위해 여러 가지 도형을 이용해 직접 집을 만들어주도록 동기를 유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집의 사진을 살펴보며 기존의 네모나고 비슷한 집에 대한 선입견을 없애고 다양한 모습의 집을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활동 1. 나만의 집 자유롭게 상상하기에서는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등 배웠던 도형에 대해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를 활용하여 집을 자유롭게 상상하여 그리도록 하였습니다. 활동 2. 여러 가지 도형을 이용하여 집 만들기에서는 내가 상상해서 그린 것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도형 자석을 이용하여 집을 직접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집을 만든 뒤에 내가 만든 집에 사용된 도형과 그 개수를 찾아 활동지에 적도록 하였습니다. 활동 3. 인물의 마음을 배려하며 집 소개하기에서는 내가 만든 집의 이름과 특징, 코끼리의 마음 등을 넣어 코끼리에게 편지를 쓰도록 하였습니다. 코끼리의 마음을 살피는 활동을 통해 배려를 위한 공감을 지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읽으며 자신이 만든 집을 친구들에게 소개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 소감 나누기에서는 친구들과 내가 만든 집을 비교해보고 잘된 점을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부터 수업 장면과 활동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